조용해요. 좌파들은 창피를 모릅니다. 자, 이번에는 엄청 바쁘신 분이요. 병원에 환자는 안 고치고 문재인 때려잡는 데만 정신이 빠져가지고 곳곳으로 지금 쫓아다닙니다. 우리 경기도의사회 이동욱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동욱입니다. 왜 이렇게 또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유튜브님들 많이 오셨는데 여기 오늘 이봉규 대표님 오셨지만 지난번 제가 똑같은 연설을 하잖아요. 똑같은 연설을 하는데 이봉규 대표님은 제목을 기가 막히게 빼가지고 대한민국이 붉게 물들었다. 국민들이 다 죽는데 의사고 목사고 필요 없다. 제목 이렇게 딱 달았는데 37만 건. 네? 그래서 제목을 잘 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동욱 TV 하나 만들어가지고 문재인의 거짓을 알리자. 그러면 딱 구독 신청하셔야지. <laughs> 그래서 만들어서 제목을 잘 따니까 저도 요즘에 막 1000건씩, 1000건씩, 2000건씩 올라오더라고, 조회가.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님들 오늘 제목을 잘 다시면 여러분들도 한 30만 건씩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저는 왜냐하면 증거 자료를 탁탁 가지고 와서, 저는 과학을 한 사람이잖아요. 증거 자료를 가지고 와서 제시를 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문재인 박원순이가 죽겠는가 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증거 자료를 제시하면서 이렇게 할 거니까 유튜브님들도 위에 자료를 저거를 최대한 선명하게 탁 해서 보여주십시오. 그럼 좌파들도 많이 본대요, 제 얘기는. 근데 자기들도 보니까 경찰들도 뭐 경찰이 그러다 자기들도 미치겠다고 다 맞는 소리니까. 응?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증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게 여러분들 메르스 아시죠? 메르스. 메르스가 박근혜 정부 2015년에 있었습니다. 그때 문재인이가 저때 이제 난리를 쳤어요. 메르스 때 38명 사망했거든요, 대한민국에서. 38명이나 사망했는데 문재인이가 뭐라 그랬냐면 정부가 책임져야 된다. 문재인이가 했다고 그 말을. 38명 사망했을 때 박근혜 사과해야 된다. 왜 아무도 책임 안 지냐? 정부가 슈퍼 전파자다. 정부가 메르스의 주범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메르스 때. 그 다음 슬라이드요. 세월호 아시죠? 2014년도에 수학여행 가다가 그냥 여객선이 사고 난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국민 한 명의 생명이 중요한데 국민 304명이 사망했다. 이건 누구 책임이라 그랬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책임이라 그랬죠. 그러면서 탄핵하고 이걸로 촛불 들고 별 지랄 발광을 다 했습니다. 이걸로. 맞죠? 그 다음 지금 현재 저희들 코로나로 여러분들 고통스럽죠. 외국도 못 나가고 경제도 엉망이고 사람도 함부로 못 만나고 역사 이래로 이렇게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국민이 280명 지금까지 사망했습니다. 이건 누구 때문에 이렇게 사망했습니까? 그렇죠. 문재인 때문에 사망했는데 문재인 말대로 하면 메르스 때 38명 사망했을 때 대통령이 책임져야 된다 했죠. 280명 사망하면 자기는 자기가 했는 말에 책임을 져야죠. 세월호 사망자의 20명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저는 세월호 사망자 초월할 거라고 봐요. 문재인 탄핵돼야 되겠죠. 그 다음 슬라이드. 이게 왜 문재인 책임이냐? 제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증거 자료로 말하는 거예요. 저게 2월 2일 날 박원순이하고 강경화가 저도 그때 성명서를 발표했었고 경기도 의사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창고라는 중국 막아라. 2월 2일 저때 난리가 났었어요. 의사들이 막아라 하니까 자기들도 국민들 눈치가 보이니까 2월 2일 날 막겠다고 저렇게 오후 5시에 기자회견을 했는데 2시간 만에 저 기자회견을 취소했습니다. 2월 2일 날 막았더라면 우리나라에 280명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 그 무렵에 막았던 대만, 홍콩, 베트남, 몽고 사망자가 거의 없잖아요. 증거잖아요. 중국하고 인접해 있는데 2월 2일 날 중국을 막지 않았어요. 누가 저 장관의 감히 장관의 말을 2시간 만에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 다음 슬라이드. 그러니까 장관이, 복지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이 바이러스 제목이 뭡니까? 한국 사람들 때문에 퍼졌다. 중국 바이러스 때문에 한국 사람이 280명 죽었는데요. 이 바이러스 이름은 중국 바이러스입니다, 여러분. 우한 바이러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중국을 너무 좋아해서 중국 바이러스란 말도 바꿔버렸어요. 코로나19로. 지금은 중국 바이러스인가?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중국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국민이 피해봤는데 우리나라 장관이라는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복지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뭐라 그랬나 하면은 한국 사람 때문이다.
박근혜 정부 때 장관이 이런 말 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촛불 들고 난리 나고 아마 계란 얻어맞고 난리 났을 겁니다. 우리 보수 국민들 너무 착해요. 그 다음 슬라이드요. 그 다음. 저거 이인영 민주당 여당 대표가 국민들이 수십만 명이 중국 사람 막아달라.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다 죽는다. 간청을 하니까 중국은 친구다. 못 막는다. 중국 친구니까 같이 고통을 나눠라. 저렇게 해서 나라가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 백성을, 자기 자식을 내주는 거예요. 생명을. 누구를 위해서? 중국을 위해서. 이거 책임 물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슬라이드요. 강경화, 이게 외무부 장관입니다. 외무부 장관이 뭐라 그랬냐면 입국 금지하는 나라는 무식한 나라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말해놓고 두 달 후에 4월 1일 날 막았어요. 4월 1일 날은 왜 막았습니까? 잃어버린 두 달입니다. 2월 2일 날 막아야 되는 것을 4월 1일 날 입국 제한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비로소. 2월 2일 날 했더라면 무고한 국민 280명이 사망도 안 했고 경제가 이렇게 파탄 나지도 않았단 말입니다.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문재인이가 메르스 때 그랬어요. 왜 단 한마디의 사과가 없냐, 대통령이. 대통령이 왜 단 한마디의 사과가 없고 한국 사람 때문에 퍼진다는 박능후도 지금까지 단 한마디도 사과를 안 해요. 저렇게 거짓말했는 강경화, 막는 건 무식한 나라라 했는 강경화 4월 1일 날 두 달 늦게 막으면서도 사과 한마디 안 합니다. 지금. 국민을 개돼지로 아는 겁니다. 이 나쁜 사람들이. 그 다음 슬라이드요. 박원순이 저 원흉 중국 사람 환영한다. 2월 24일 날 했는 말입니다. 중국 유학생 관광객 다 와라. 대한민국 국민들은 2월 22일 날 집회도 못하게 하겠어요. 코로나 퍼진다고. 중국 사람들은 코로나가 없대요. 그래서 중국 사람은 대한민국 거리를 다 돌아다녀라. 박원순이가 저랬습니다. 책임져야 되겠죠. 그 다음 슬라이드. 저게 뭐냐 하면요. 왜 이렇게 했느냐. 12월 달 기사인데요. 문재인이가 너무 좋아서 12월 달에 외교적으로 이례적으로 야, 시진핑이 우리나라 온다. 시진핑이 모시는 거 성공했다. 12월 달에 기사로 여기 보면 돌연적으로 공비 정말 너무 좋아서